커먼 그라운드에서 펼쳐지고 있는 컴투스 프리미어리그 KOREA3X3 2019 3라운드 경기입니다. 윌 대 데상트 범퍼스의 맞대결, 조현일 해설위원과 계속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박광재 선수 때문일까요? 많은 팬들이 또 하나둘씩 모여들고 있습니다. 팀 윌도 마찬가지고요. 먼저 팀 윌부터 말씀드리죠. 현재까지 전체 순위는 2위였습니다. 그리고 10포인트를 획득했고 전자랜드의 박봉진, 전현우가 영입됐고 강인수 구단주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전현우 선수를 투입하면서 경기의 분위기를 바꿨던 직전 경기를 생각해본다면 팀 윌에서의 전현우의 존재감은 확실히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슈터기 때문에 지금 뭐 팀 윌의 거의 뭐 1옵션을 지금 도맡고 있는 선수죠.
네. 지난 2라운드에는 부상 선수가 나오면서 성적이 썩 마음에 들지 않았던 데상트 범퍼스, 양승성 선수가 있으면서 배우 박광재가 주장으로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박광재 선수가 이제 한국 나이로 40살인데 정말 3x3에 대한 그 열정이 대단해요.
네. 네.
네.
한국 나이로 40이세요?
저랑 동갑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하지만 제가 아직 생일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또 NBA 해설을 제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미국 나이로 하면 38입니다.
굉장히 동안이셔서 저는 제 동생인 줄 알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자, 아이고, 이제 가족 단위로 이곳에 와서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네. 딸과 함께 온 또 아버지의 모습인데 참, 네.
누가 봐도 농구 좋아하시네요.
아, 그러네요.
네.
일단 모자 자체가 네, 조던입니다.
저랑 이니셜이 같은 선수의 이니셜만 같습니다. 농구 실력은 완전히 반대예요. <laughs> 네. 저는 뭐 소문자인데 거의 마이크로 수준입니다. 지금 나노 수준의 MJ고요.
네, 둘 중에 하나 그냥 꽂아서 들리는 대로.
자, 굉장히
네.
많은 팬분들이 하나둘씩 더 이 자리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데상트 범퍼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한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게 되면서 세 선수가 남은 경기를 치렀는데 너무 이른 부상이었기 때문에 성적을 내기에는 무리가 있었고요. 이번 라운드에는 그래도 한 명이 좀 TR 플레이어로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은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안정환 선수가 TR 플레이어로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사실. 네. 안정환 선수는 사실 그렇죠.
축구를 더 잘하는 이름이죠?
축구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또 농구 팬들에게는, KBL 팬들에게는 또 익숙한 이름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네, 안정환 선수 하면 슛입니다.
네.
축구 선수 안정환 선수도 슛 잘 때렸지만 지금 이제 TR 플레이로 합류한 농구 선수 안정환 선수도 슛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선수예요.
아, 그럼요. 그렇죠. 예. 자, 팀 윌부터 소개를 해드리죠. 박봉진, 기무라 치쿠도, 전현우, 료고 수미노 선수가 출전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이번 라운드에 새롭게 모습을 보인 선수는 바로 료고 수미노 선수입니다.
뭐 미국에서 농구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저희가 보내드렸듯이 뭐 개인기가 굉장히 훌륭하더군요.
네.
자, 그의 짜증을 좀 보고 싶습니다. 데상트 범퍼스 박광재 주장이 먼저 나옵니다. 백주익과 양승성, 안정환이 다시 합류하게 되면서 새로운 팀으로 변모한 데상트 범퍼스입니다.
네, 백주익 선수가 지난 2라운드에는 출전하지 않았는데 디스크가 좀 안 좋았다고 해요.
아, 예.
네, 일단 출전을 했고 또 그렇습니다.
그거 잘 챙기셔야 돼요. 예, 디스크는 잘 챙겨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백주익 선수가 또 아까 그 화면에 잡혔던 그 어린 꼬마 숙녀에게 또 선물을 주는 센스를 발휘했네요.
예. 네. 훈훈해요.
네.
예. 자, 이제 박광재 선수예요. 박광재 선수도 인정을 하더라고요. 이 대회는 정말 정말 자신이 뛸 수 있는 대회 중에 제일 거칠고 제일 프로들이 모여있는 곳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죠. 본인이 KBL에서 뛸 때만큼 지금 KBL 선수를 많이 만나고 있죠.
<laughs> 그렇죠. 먼저 데상트 범퍼스의 공격입니다. 양승성입니다. 그의 스킬 한번 보죠. 달고 가다가 터프 샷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오, 어유.
박광재 리바운드. 어느새 기무라의 손이 쭉 뻗어서 나왔습니다. 팀 윌의 공격. 거리감을 좀 주고 있는 박광재인데요. Two point!
와.
박광재 머리 위로 두 점을 꽂아 넣었습니다.
오늘 경기 3라운드에서는 키무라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네요.
예, 양승성 페이크. 수민호 앞에 놓고 빼줬습니다. 반대편에서부터 밀고 들어오는데 스텝은 좋았습니다만 시간은 나갔네요.
아, 지금 양승성 선수에게 얘기하는 건 박광재 선수가 안쪽에 미스매치니까 좀 넣어줄래?
예.
라고 지금 읍소했습니다.
근데 기무라가 수비를 하면 굉장히 커 보여요.
아, 그리고 기무라 선수가 아까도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키가 작은 선수가 아닙니다.
네.
네.
아, 깨끗합니다.
와우.
지금 기무라의 슛감이 이렇게 좋습니다. 지금 two point 연속으로 넣었어요. 4대0. Block shot.
야,
안정환이 약간 발목 쪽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박공진 선수의 수비에 대한 센스도 볼 수가 있죠. 네, 페이크에 속지 않고 스핀 무브 다 따라가면서 block했습니다.
양승성 top에서 백주익에게 <laughs> 선수들이 지금 shot clock을 생각보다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굉장히 더워요.
그렇습니다.
지치고 집중도가 떨어질 수도 있는 시간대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팀 윌도 키무라 선수가 뒤쪽 라인을 밟았어요.
네.
네, 공격권이 바뀌었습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예, 미드레인지 45도 짧았습니다. 예, 키무라 높은 바운드 처리. 외곽 볼 돕니다. 전현우 two point.
야, 2점만 세 방째네요.
지금 완벽히 지금 적응한 듯한 전현우인데요.
그렇습니다.
아, 손 쭉 뻗었습니다. 박봉진의 수비 좋아요. 안정환 쏩니다. 자, 데상트 범퍼스의 안정환 조금 발이 좋진 않아 보여요.
네, 지금 100% 힘을 못 주는 것 같죠?
예. 네네네. 기무라가 파고들다 박봉진에게 깨끗합니다.
아우,
아, 박봉진만 탑니다. 지금 2점슛만 4개째 아닙니까?
그렇죠. 자, 초반에 너무 지금 쉽게 점수가 벌어졌습니다.
8대 0이에요.
자, 양승성의 슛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생각보다 좀 빠르게 예, 주도권을 내줘버린 데상트 범퍼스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지금 출발이 지금 좋지 못한데 1분 40초 만에 8점 내줬거든요.
네.
자, 이제 데상트 범퍼스는 완전 지금 수비에 모든 힘 쏟아야죠.
수민호 멈춰섰고 전현우를 찾았습니다. 미스매치에서 두 점 시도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자, 1대2로 상대했었던 팀 윌의 리바운드입니다. 수민호 림 맞았습니다. 자, 안정환이 외곽으로 빼주고 백주익이 쏩니다.
자, 기회죠.
안 들어갔어요.
슈팅이 좋은 빅 맨인데, 자, 슛이 지금 다 짧았죠.
<laughs> 수민호 어떤 이야기 하자마자 예, 양승성이 예, 웃으면서 얘기하지 말라고.
네.
<laughs> 수민호 이게 공격권이 워낙 또 중요한 또 3x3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지금 이제 데상트 범퍼스가 이게 초반부터 8점 먹고 나면 정신없어요.
그렇죠.
준비했던 플레이도 지금 잘 안 되고 있고요.
자, 2포인트 길었습니다.
네.
전현우, 기무라. 자, 이번에 수민호의 슛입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안정환이 양승성에게, 양승성.
네. 키무라가 지금처럼 상대 face-up 수비도 잘하고 mismatch에서 post-up 디펜스도 아주 잘해주고 있죠.
네.
턴오버를 이끌어내지 못했지만 저런 수비 자체가 ball handler들에게 많은 위협을 줍니다.
자, 양승성.
자, 박광재죠.
박광재예요. 박광재.
어우!
아유. 자, 외곽 빼줄 때 수민호가 끌어냈습니다.
팀 윌이 잘하는 건 공격보다는 수비예요.
네.
아,
수민호 한 점 추가. 박광재 2포인트 길었습니다. 자, 백주익 맞고 나갔나요? 아, 키무라가 쳐냈군요. 예.
박광재, 백주익 하면 다 슈팅이 좋은 빅 맨들인데 자, 안 터지고 있습니다.
자, 양승성. 자, 물러나면서 박광재에게, 박광재 던집니다. 슈터치게 좋은데요.
어우, 네.
안 들어갔어요. 자, 키무라 던집니다. 아, 들어갔어요.
야, 버릴 수 있는 공격수가 아닌데, 네, 박광재 선수가 지금 2점 체크를 안 해요.
예.
네.
자, 수민호. 자, fadeaway를 시도할 때 휘슬이 울렸습니다.
지금은 네, 2점 라인은 안 나갔군요.
안 나갔나요? 예. 양승성 다시 건네받았습니다. 백주익 페이크. 아, 기무라가 쳐내버렸어요.
야, 수비 진짜 영리하게 하네요.
기무라 안 들어갔습니다.
자, 3라운드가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데상트 범퍼스가 지금 득점이 아직 없거든요.
네.
자, 안쪽에서 mismatch를 공략하기도 지금 상대 신장이 만만치가 않고 양승성 선수도 지금 묶여있죠.
네. 안정환이 양승성에게 베이스라인 돌파!
아, 네.
하이라이트 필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양승성입니다.
베이스라인을 완전히 찢는 돌파였죠.
자, 키무라의 teardrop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양승성 리바운드 이후에 이어지는 데상트 범퍼스의 공격. 자, post up 돌아서면서 지금 성가시겠다. 기무라 수비 성공. 박광재 슬슬 짜증나요. <laughs> 자, 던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기무라 리바운드 찍듯이 패스 연결. 박봉진 기무라 쪽으로. 자, 기무라 이번에 파고듭니다.
야, 지금은 마음 먹고 박광재 선수가 파울을 했죠.
파울.
2점 라인 바깥에서 워낙 낮은 자세로 또 돌파를 지금 하다 보니까 박광재 선수의 사이드 스텝으로 막기는 무리가 있습니다.
네. 이번 경기는 워낙 초반에 슛감이 좋기 때문에 윌이 초반에 벌어준 점수로 계속 뭐 여유를 찾고 있습니다. 11대1. 자유투 안 들어갔고 밀지 않았나요?
어우, 아하, 불지 않았어요.
그대로 가는군요. 자, 수민호 던집니다. 짧았어요. 자, 리바운드 다시 수민호 던집니다.
어유,
아, 이번에 짧았습니다. 백주익 리바운드 외곽으로 양승성 라인 확인하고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TV 득점.
아, 좋아요. 어우, 네.
백주익의 득점.
그렇죠. 이렇게 리바운드에서 지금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라인업이죠. 사실 팀 윌이 신장 자체가 좋지는 않아요.
네. 자, 백주익의 리바운드 양승성 페이크 이후에 이미 다 뚫렸습니다. 아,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아,
파울이 선언되지 않았어요. 자, 이번에 기무라. 자, top shot 득점 수민호.
야, 완전히 이제 풀업 점퍼죠. 예, 두 다리를 다 공중에서 띄우고 던졌던 어려운 샷입니다.
자, 백주익 기무라의 성가신 수비 다시 외곽으로 양승성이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야, 양승성 선수가 잘해줍니다.
자, 양승성이 좀 살아나면서 점수를 내기 시작하는 데상트 범퍼스예요.
네.
박광재 투입. 자, 돌파 block shot!
야, 잘 따라갔습니다. 아, 중앙에서 왼쪽으로 돌파를 했을 때, 아, 지금 bumping에 흔들리지 않았고 끝까지 block까지 해줬네요.
네.
자, 수민호. 다시 수민호 던집니다. 돌아 나왔습니다. 자, 리바운드 다툼 박광재 부지런하게 뛰어갔습니다. 라인 확인. 4분 30초 남아있습니다. 멀리. 그리고 코너에서 2점 실패.
아, 슛이 좋은 선수인데 이제 확실히 이제 발목 쪽이 이제 불편하네요.
예.
네.
자, 전현우가 박봉진에게 이것이 KBL 플레이입니다.
이야, 전현우가 저런 패스까지 하면 이제 몸값이 뛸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지인 중에 정현우 있는데 정현우의 몸값은 이 플레이로 뜨진 않습니다.
<laughs>
자, 전현우입니다. 수민호. 다시 전현우. 올라가는 척하다 박봉진에게 박봉진이 던집니다. 안 들어갔고, 아, <laughs> 전현우와 박봉진 사이로 흘렀어요.
<laughs> 네. 공교롭게도 저 45도로 흐르네요.
네. 아, 수민호와 사이로 빠졌군요. 예. 자, 박광재가 안쪽으로 바로 던집니다. 득점. 골 밑에서 아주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미스매치 상황에서 그냥 뭐 시간 끌지 않고 바로 넣었어요.
그렇죠.
안정환의 득점입니다. 자, 박광재 수비 수민호 쪽으로 나왔습니다. 수민호 돌파 레이업 득점.
야, 운동 능력도 좋네요.
이 돌파 끝에 피니시 기술이 굉장히 좋아요. 기무라 뺏어냈고 박봉진 거쳐 수민호 오픈.
야,
2점 실패. 리바운드 기무라. 아, 안 들어가네요.
아,
잡고 외곽으로 뺐습니다. 올라갑니다.
아, 네네.
안정환 안 들어갔어요. 수민호 올라갈 듯 말 듯 이제 올라갑니다. 짧아요.
야, 자, 따라가네요.
2포인트! 백주익의 2포인트.
네.
14대 7.
외곽 성공률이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자, 지금 폴무선을 상당히 높게 던졌죠.
자, 수민호. 아, 좋습니다.
네. 공간이 없을 땐 저렇게 미드레인지 게임을 가져가는 거죠.
자, 박광재가 이제 받았습니다. 그리고 던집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기무라 던집니다. 2포인트!
와, 기무라 좋네요.
기무라가 2득점으로 팀을 지금 셧아웃 승리 근처까지 끌었습니다.
네.
자, 안정환 안쪽으로 투입 백주익.
오우.
아, 이 파울이에요. 어제 허리 쪽 바로 갔거든요.
네. 허리가 안 좋은 선수예요.
네.
이게 디스크가 계속 이제 농구하다 보면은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거든요.
오죠.
네.
자유투 라인에 백주익. 자유투를 놓쳤습니다. 티빈 티빈 티빈.
오!
기무라 오픈.
지금 박광재 선수가 안에서 박스아웃 잘해주네요.
예. 이게 외곽 정말 안 들어가네요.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또 네, 한번 포효를 했죠.
또 화가 났어요.
좋아서 하는 포효가 아니라 본인 플레이에 대한 아쉬움이죠.
자, 이제 전현우를 빼줬군요. 자, 코너로 빼줬습니다. 안 들어갑니다. 자, 공격권이 예, 또 팀 윌 쪽입니다. 수민의 패스 박봉진 넣지 못했습니다.
아우!
자, 박광재가 따냅니다. 박광재. 양승성 잡고 돌파, 거친 움직임 파울.
네. 바로 오른쪽 돌파를 했는데 지금은 첫 번째 스텝을 빼앗기다 보니까 스미노 선수가 이제 발이 아닌 완전 팔로 수비를 했죠.
네.
여기서는 일단 스텝이 지금 완전 빼앗겼어요.
자, 또다시 기무라가 공을 가져왔습니다. 수민호. 자, 2포인트 실패. 1분 반 가량 남았습니다. 아, 안정환.
아, 네, 참 슛터치와 릴리즈가 상당히 좋죠.
기어이 안정환이네요. 자, 감을 찾았는데 기무라가 돌파하면서 자, 18점째 기록하는 팀 윌.
야, 네, 떨어지면 쏘고 붙으면 돌파하고 뭐 지금 slasher의 표본을 보여주네요.
이거 들어가면서 경기할 수 없어요.
오!
6점 차.
안정환 선수는 KBL 때도 저렇게 한번 불 붙으면 무서웠어요.
파울.
리듬 슈터였죠. 네, 주로 벤치에서 출전을 해서 3점 두세 방씩 꽂는 장면이 인상적이었는데, 자, 지금도 연속 2개 림도 안 맞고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참 지금 12대 18인데 초반에 11대 0으로 갔던 그 상황들이 네, 굉장히 아쉽죠.
그게 커요. 예.
복귀해보면.
이제 좋습니다. 밀어놓고 전현우가 2점을 더하면서 20대 12.
야, 네, 셧아웃.
자, 셧아웃까지는 한 점 남았어요.
그리고 지금 또 턴오버가 나왔죠?
그러면서 팀 윌이 셧아웃을 노리고 있는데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셧아웃 하는 게 낫거든요.
아, 그럼요. 20점까지 갔는데 셧아웃 하면 승점 1점이거든요. 줄 거 주더라도 네, 빠르게 또 한 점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작전 타임 요청했습니다.
20대 12입니다. 51.8초가 남아있습니다. 경기 좀 뜨거운데요. 이 경기가 점수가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집중하게 되는 것은 시간 대비 이제 한 점 남아있는 윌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승부가 기울어도 18점, 19점, 20점 넣고 있는 팀들을 주목할 수밖에 없죠.
네. 자, 양승성. 아, 좋은 돌파. 아, 그럼 마무리가 안 됩니다.
아,
기무라 던집니다. 안 들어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네.
괜찮나요? 자, 박봉진. 뭐 우리가 즐기는 일반적인 뭐 3대3 하면 사실은 뭐 하나의 놀이 혹은 또 운동 문화잖아요. 이 선수는 거의 프로란 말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프로 출신도 굉장히 많고 또 3x3를 예전부터 또 뛰었던 선수들도 즐비하죠.
셧아웃을 노리고 있는 팀 윌. 아, 스틸 좋습니다. 양승성 길었어요. 오픈 수비로
야,
경기 끝. 22대 12 팀 윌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것도 셧아웃으로 가져갑니다.
팀 1위 네, 팀 1위 강력하네요. 네, 특히 스미노 선수가 가세한 팀 1은 내외곽의 밸런스, 포지션의 균형도 아주 훌륭합니다.
참 꾸준하게 계속해서 승점을 쌓아가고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는 팀 윌의 경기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셧아웃 승리를 팀 윌이 차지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커먼 그라운드입니다.